안녕하세요. 그림 유튜버 부엉이 상점입니다. 오늘은 패션 소품을 주제로 네 가지 그림이 있는데, 이제 가죽가방, 그리고 털모자, 눈에 확 띄는 색감의 양말, 그리고 목도리입니다. 어, 근데 저 중에 제가 있는 게 하나도 없네요. 그리고 중앙에 핀을 그려주고, 제가 플라즈마 컬러 펜슬 처음에 한 그 제 동영상 앞부분에서 소개할 때, 어머, 책에 있는 거랑 제 거랑 똑같은 브랜드인데 이름이 달라요 막 그랬던 거 혹시 기억을 하시나요? 하여튼 그랬어요. 이름이 다르더라고요. 책에는 뭐 예를 들면 쿨 그레이 오십 퍼센트, 뭐 시에나 브라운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제 건 그게 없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보시면, 오, 이게 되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요 세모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름이 두 가지가 버전이 있어요. 하나는 영어 버전이고 <laughs> 하나는 이거 불어라 그러는데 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 드가 들어가니까 영어는 아닌 것 같죠. 근데 이제 시에나 브라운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잘못 알았던 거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뭐 하다 보면, 그리고 뭐 그 처음에 초반에 그 뭐야 초반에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런 것도 있었거든요. 아우, 자꾸 화면이 돌아가요. 그래서 다시 찍었어요. 막 이랬거든요. 정말 그랬거든요. 한 똑같은 걸 한 네 번 정도 찍고 막 이랬단 말이죠. 그런데 저는 아직까지 이제 편집 프로그램을 키네마스터 쓰고 있는데, 키네마스터에 보니까 세상에 돌리는 기능이 있는 거예요. 그냥 제가 이렇게 보면 어떤 기울기에 따라서 이 카메라가 이제 그 가로로 안 되고 세로로 결과물이 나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 좀 굉장히 난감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랬는데 세상에 편집기에 보니까 그거를 기울기, 기울을 다시 이렇게 돌리는 그런 기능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이게 기능을 알면 굉장히 쉬운데 그 기능을 몰라서 정말 손발이 고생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래서 많은데 그런 걸 또 되게 좀 잘 찾아내고 잘, 잘 활용하는 사람들은 그것도 저는 제가 볼 땐 그것도 재능인 것 같아요.
전 뭐 하나 받아들이는 거 진짜 많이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뭔가 했던 방식에서 새로운 방식을 도입해서 조금 더 개선하고 막 이런 절차들이 사실은 굉장히 좀 힘들어요, <laughs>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늘 하던 방식대로 좀 고수하다가 어, 아이들한테 핀잔도 듣고 그다음에 작업 효율 떨어지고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뭐 그런 옛말에 손발이 손발이 그러니까 머리가 나쁘면 손발이 고생한다, 몸이 고생한다, 뭐 이런 얘기 있었던 것 같은데 딱 그게 제 경우인 것 같아요. 그러네요. 씁쓸하지만. 그렇고 그러면서 이제 어쨌든 유튜브를 하면서 이런저런 것들을 새롭게 배워가는 그런 재미도 있어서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래요. 음. 여기는 지금 이제 제가 이게 이 자, 이거 작업을 할 때 보면, 아, 보통 그 오일 파스텔 작업, 저는 이제 오일 파스텔이 다 좋은데 뭔가 이게 테두리 처리가 조금 마음에 좀 안 들어요. 이렇게 뭔가 그 퍼지면서 뭉개지는 거, 뭔가 깔끔하게 마무리가 안 되는 거, 막 이제 그런 게 조금 전 좀 마음에 안 들던데, 어, 근데 이제 교재에서는 별다르게 그거에 대한 언급은 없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교재와는 조금 다르게, 오, 제가 이렇게 뭔가 응용을 할 수 있는 단계가 되었네요. 뭔가 테두리를 먼저 해놓고 작업을 하면, 영역을 해놓으면 그러니까 조금 더 낫지 않겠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일 파스텔이 확실히 색감은 예뻐요. 색감은 예쁜데 이제 어떤 작업의 완성도나 어, 이게 아닌 것 같아. 큰일 났다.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뭐 원본 색깔이 이게 지금 여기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잘못 들어간 것 같은데, 아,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음. 그쵸. 이럴 때가 있어요. 뭔가 길을 들었는데 이 길이 아닌 것 같아. 뭐 이런 거라든가 시작했는데 뭔가 어 시작하자마자 뭔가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막 이런 낭패감이 들던, 드는 경험들이 살다 보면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땐 제 경험으로는 그래요. 그냥 일단 끝까지 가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시작한 건 끝을 내야 돼요. 그러니까 그 시작한 거는 끝을 내고 그리고 나서 뭐 그 대안에 대해서는 어, 그 이후에 생각해 하는 게 낫더라고요. 이제 사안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어, 뭔가 너무나 그 큰 손실이 예상된다 그러면 손, 우리가 흔히 이제 손절이라는 표현을 쓰지만 뭐 그렇게 해야 되는 타이밍도 있죠. 저, 저 그렇게 판단을 해야 될 것도 있지만 이건 뭐 또 그 정도로 중차대한 사안은 아니잖아요. 일단은 끝까지 가보기로 하겠습니다. 끝까지 가보기로 하는데 뭔가 이게 그, 그 원본에서 제시된, 그러니까 저희 텍스트 책에서 제시된 이미지는 아니에요. 제가 지금 조금 컬러 선택을 순간적인 판단으로 좀 잘못했네요. 그럴 수 있죠 뭐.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그 여-, 여러분들은 이제 요즘 어떻게 지내시나요? 저는 사실은 제가 이제 하고 있는 일이 사실은 학교와 관련된 일들, 학교와 관계해서 하는 일들이 좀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외부로 나가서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이제 그 해야 되는 일들이어서 이 코로나 때문에 그냥 다 취소됐어요, 정말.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어, 굉장히 이제 좀 스케줄이 이번에 뭔가 좀, 어, 일이 뭔가 좀 되려 그래. 이러면 일이 된다는 건 이제 뭔가 수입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도 있었겠죠. 근데, 어, 이번에는 정말 뭔가, 뭔가 되려나? 이랬는데 갑자기 모든 게 다 멈춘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아, 실망스러웠죠. 실망스러웠고, 좀, 좀 안타깝기도 하고 막 이랬는데, 어, 어느 순간 이, 이, 이 여유로운 생활을 너무 즐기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어, 즐기고 있습니다. 음, 언제 내가 이런 호사를 또 누려보겠냐며, 어, 그동안 제가 이제 하고 싶었던, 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것들을, 이제 미루어뒀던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씩 이제 하고 있는 그런 요즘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참 그 일, 평범하거나 일반적인 상황은 아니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 개학이 지금 사월 육일로 연결, 연기가 됐어요. 어머, 저는 뭐 난생 처음인 것 같아요. 이런, 이런, 이런 사태는 난생 처음이었는 것 같은데, 다들 근데 생각보다는 또 잘 그 버텨내시고 있는 거 맞죠? 버텨내시고 있는 거겠죠? 물론 이제 뭐 코로나 블루라 그래서 더 이상 답답해서 더 이상 못 있겠어! 막 이랬는데 갑자기 뭐 또 잊을만 하면 한번 또 툭 터지고, 아, 최근에 또 되게 안타까운 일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또 뭐 나가기도 좀 애매해지게 되고 막 이렇게 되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좀, 아, 나가볼까? 이제 좀 괜찮아졌겠지? 막 이러면서 나가려고 했는데 또 딱 또 누가 어디서 또 사망했다 이런 소리 들리니까 아, 또 갑자기 또 진-, 긴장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네요. 어쨌든 좀 빨리 사태가 해결되어서, 어, 정말 너무나 당연하게 누렸던 우리 일상들을, 음, 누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제가 이번 주제에 얘기하고 싶었던 게, 음, 이번 주제에 그, 제가 이제 유튜브도 하고 있지만 사실 이제 개인적으로는 블로그도 꽤 오래 전부터 하고 있어요. 근데 진짜 이웃수 너무 안 늘고요. 그 다음에 저는 나름대로 성심성의껏 한다고 하는데 블로그 규모가 정말 커지지는 않더라고요. 블로그 규모가 커지지는 않고, 그리고 요즘은 왜 그렇게 뭐 포스트하면 얼마 주겠어요 막 이런 그런 그 게 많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 광고 포스트를 올려주면 뭐 포스트 한 건당 뭐 만 원에서 만 오천 원을 줄게요 막 이런 식의, 어떻게 제 연락처를 알았는지 심지어 며칠 전에는 제 휴대폰으로도 연락이 왔더라고요. 근데 사람이 어, 뭐랄까 갑자기 좀 이제 요즘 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일이 다 그 마비가 된 상태에서 돈 준다니까 순간 혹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른 분들은 약간 어, 뭐 불러 굉장히 이제 접근하는 방법이 어머 이분 뭐야 막 좀 되게 부담스럽네 이런데, 이번 경우에는 어, 그, 그 굉장히 이제 정중한 거예요. 그래서 순간 제가 솔깃해, 솔깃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또 그래서 뭐 어떤 걸 어떤 걸 포스팅하는 건가요? 뭐 하, 쓸데없이도 제가 그런 걸 물어봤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약품, 뭐 여행지, 뭐 뭐래더라, 뭐 하여튼 그런 걸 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그 포스팅 하는 건 내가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것이냐, 내가 만약에 하기 싫은 거고 내 마음에 안 들면 안 해도 되는 것이냐, 그거 충분히 그 의사 존중을 한다면서 너무나 정중하게 막 그 응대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넘어갈 뻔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좀 겁나더라고요, 저는. 그러니까 어쨌든 어 뭐 요즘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그러니까 뭔가 어 그 사실 우리나라가 이제 그 삼십일 번 확진자? 네, 약간 어떤 그 특정 동, 종교가 굉장히 이슈가 됐잖아요. 그리고 그 종교의 어떤 포교 방식에 대한 얘기도 인터넷에서도 그렇고 너무너무 많은데 너무너무 무섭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타겟을 정해서 그 사람이 뭔가 솔깃할 만한 내용을 내용으로 그 사람의 주변에 그것도 한두 사람이 아니고 여러 사람이 조직적으로 접근을 해서 어, 그리고 그 사람을 약간 포섭하는 느낌? 포섭한다는 그 설정 자체가 이건 공포영화야? 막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좀 굉장히 섬찟하고 무서웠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되게 정중하시긴 하였지만 요즘 같은 세상에 누구를 믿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그냥 아예 그냥 메시지 전체를 삭제해버렸습니다. 그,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이런 방송을 하면서도 오, 이걸 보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일까? 라는 궁금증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은 뭔가 삶을 음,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나름, 음, 나름의 어떤 그 기준을 가지고 멋지게 사는 분들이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저는 또 그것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런 블로그를 하면서도 그렇고, 제가 이제 그 요런 유튜브를 하면서도 그렇고, 어, 내가 제가 아는 분들이 이걸 보면 <laughs> 그 부끄러움은 부끄러움은 누구의 몫인가. 그러니까 뭔가 굉장히 부끄러울 것 같아요. 제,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제가 제 친구한테는 야, 너 이거 봐야 돼 하면서 <laughs> 이제 이 영상도 이제 제 친구가 볼 것 같긴 한데, 이제 저, 저랑 아주 어렸을 때부터 친한 친구한테는 사실은 이제 이렇게 떨어져 지낸 시간도 오래되고 하니까 이 친구랑 이제 그 뭔가 한꺼번에 다 얘기해 줄 수가 없잖아요. 시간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런 동영상을 통해서라도 근황이 어떻고, 그 다음에 내가 요런 거 하고 살아 라는 걸 이제 좀 알려주고 싶어서 그 친구한테는 너 필히 구독해야 된다 이러면서 그 친구한테는 알려주었습니다. 아마 이제 이 영상도 이제 제 친구가 보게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 근데 이제 저를 아는데 뭔가 누가 어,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서 이제 이걸 제 걸 보고 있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뭐 인터넷은 알 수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 그러면 아, 누구는 좀 안 봤으면 좋겠는데 막 이런 느낌도 <laughs> 있어요. 사실은. 음, 어, 되게 부끄러울 것 같다 막 이러면서 이제 그런 생각도 있기는 한데, 이제 그런 거 걱정하면 이런 거 하지 말아야죠. 네, 그건 좀 너무 그렇지 않나요? 그죠? 음, 그렇게 생각. 이게, 아, 이게 뭡니까 지금? 이게 지금 이게 다 묻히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음, 다 묻히고 있네요. 네, 큰일 났습니다. 이렇게 짙은 색을 할 때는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뭔가 좀 대면서 보호를 하시면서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를 하얀색으로 이렇게 뭔가 재단선 비슷한 부분을 살려줍니다. 아, 진짜 마음에 안 들게 나와버렸네요. 음. 그래서 오, 아, 큰일 났습니다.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 누군가 등장을 하시는군요. 음, 네. 요즘 대학교들이 막 사이버 대학교가 됐다면서 완전 난리거든요. 그래서 별의별 일들이 많대요. 막 교수님 강의 찍으시는데 가족들이 들어오고 막 교수님 사모님께서 언제 끝나냐고 막 얘기하고 막 이래가지고 교수님 사모님 덕분에 강의가 일찍 끝나는 경우도 있었다 하더라고요. 아, 그런 일이 저한테도 벌어졌네요. 저희 가족 구성원 한 분께서 지금 방금 귀가를 하셨습니다. 네, 요것만 다 마무리하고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요. 음, 글쎄요, 조금 더 쉬는 기간에 좀 더 열심히 영상 만들고 열심히 그림 그리고 그럴까 하고 지금 그래 볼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항상 이제 마음먹은 게 실천하는 게 쉽진 않지만 아 뭔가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지금 네, 처음부터 컬러 배치에서부터 좀 저의 의도와 다르게 흘러가서 조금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이제 네 개, 소품 네 개예요. 오늘 이제 요 가죽 가방, 그리고 이제 털모자, 그리고 이제 양말하고 목도리. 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